이천십팔 년 구월 이십이일 연중 제이십사 주간 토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께서 지금 이 순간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느껴봅시다. 현존함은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드러내고 다른 이에게 열어 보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나를 드러내는 바로 이 순간에 하느님께서는 나를 기다리시며 현존하고 계십니다. 그분께서는 내 가장 가까운 친구보다도 나와 더욱 친밀하기를 바라시기에 언제나 나보다 먼저 드러내십니다. 나 자신의 욕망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는 은총을 주님께 청합시다. 그 무렵 하느님께서는 학교 선생님이 학생을 다루듯이 나를 가르치셨다. 라고 이냐시오 성인은 이야기했습니다. 하느님께서 저에게 가르치셔야만 하는 것들이 여전히 있음을 스스로 상기해 봅니다. 그리고 그 가르침을 알아들을 수 있고 그것들이 저를 변화시킬 수 있기를 청해 봅니다.
내 삶의 자리에서 주님께서 함께 하셨던 흔적을 의식해 봅시다. 당신의 기분은 지금 실제로 어떻습니까? 가벼워 홀가분하십니까? 아니면 무겁습니까? 당신은 이 순간 평화롭거나 행복할 수도 있고 혹은 그만큼 불만스럽거나 근심스럽거나 분노를 느낄 수도 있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실제 상태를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것이 하느님께서 진정으로 사랑하시는 당신의 모습입니다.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에 많은 군중이 모이고 또 각 고을에서 온 사람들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셨다. 씨 뿌리는 사람이 씨를 뿌리러 갔다. 그가 씨를 뿌리는데 어떤 것은 길에 떨어져 발에 짓밟히기도 하고 하늘의 새들이 먹어버리기도 하였다. 어떤 것은 바위에 떨어져 싹이 자라기는 하였지만 물기가 없어 말라버렸다. 또 어떤 것은 가시덤불 한가운데로 떨어졌는데 가시덤불이 함께 자라면서 숨을 막아버렸다. 그러나 어떤 것은 좋은 땅에 떨어져 자라나서 백배의 열매를 맺었다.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하시고 들을 귀 있는 사람은 들어라 하고 외치셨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그 비유의 뜻을 묻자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너희에게는 하느님 나라의 신비를 아는 것이 허락되었지만 다른 이들에게는 비유로만 말하였으니 저들이 보아도 알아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려는 것이다. 그 비유의 뜻은 이러하다. 씨는 하느님의 말씀이다. 길에 떨어진 것들은 말씀을 듣기는 하였지만 악마가 와서 그 말씀을 마음에서 앗아가 버리기 때문에 믿지 못하여 구원을 받지 못하는 사람들이다. 바위에 떨어진 것들은 들을 때에는 그 말씀을 기쁘게 받아들이지만 뿌리가 없어 한때는 믿다가 시련의 때가 오면 떨어져 나가는 사람들이다. 가시덤불에 떨어진 것은 말씀을 듣기는 하였지만 살아가면서 인생의 걱정과 재물과 쾌락에 숨이 막혀 열매를 제대로 맺지 못하는 사람들이다. 좋은 땅에 떨어진 것은 바르고 착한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간직하여 인내로서 열매를 맺는 사람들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비유 말씀이 또 하나 씨앗이 되어 우리에게 뿌려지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듣는 우리의 마음 안에서 이 씨앗이 수많은 열매를 맺을 수도 그냥 사라져버릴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가르침이 그 가치에 걸맞은 충분한 주의와 관심을 받지 못할 수도 있다는 것을 잘 알고 계셨습니다. 밑빠진 독에 물을 붓고 있다는 타령을 하거나 씨앗이 좋은 땅을 만나지 못해 말라버렸다고 불평하기는 쉬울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것은 아주 작은 일부분만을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비유는 성장과 열매 또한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큰 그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도 내 안에서 싹트고 자라는 말씀의 씨앗을 하느님과 더불어 보살피고 잘 키우고 싶습니다. 그리하여 좋은 땅에서 자라난 좋은 열매가 열매를 맺지 못하는 길과 바위와 가시덤불에까지 흘러 넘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잠시 묵상합시다. 하느님 말씀을 묵상하며 기도할 때 어떤 느낌, 어떤 감정이 내 안에서 올라옵니까? 내 곁에 예수님이 계시다고 상상하고 그분께 내 마음을 솔직하게 열어봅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